자, 요거, 요게 만세력이거든요. 여기, 여기로 보시면 연, 월, 일, 시가 있어요, 여러분들. 연, 월, 일, 시. 자, 일, 일 시간 아래에 있는 기운이 나의 오행이에요. 요거 보시고 오시면 되고, 저는 무토예요, 무토. 요거 보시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이제 제가 영상 중에 갑진년 영상에 뭐가 제일 좋다? 정화랑 병화가 좋다라고 했죠, 여러분들. 왜냐하면 갑진년 자체가 진토, 진토 안에는 물이 가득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어? 올곧게 나무가 갑목이 큰 나무라 그랬잖아요. 진토가 이제 물을 머금은 땅이고, 그러니까 계속 이제 수분을 계속 보충을 해줘. 그 이 나무는 물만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썩어 문드러지겠죠. 그럼 뭐가 필요하겠어? 나무가 자라나기 위해선 햇빛, 따뜻한 온기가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정화라는 기운이라든지 병화라는 기운한테는 제가 이십사 년 갑진년이 상당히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일단 이제 이십사 년도 갑진년 자체가 이제 불이잖아요. 언니는 정화 기운인데, 정화는 뭐가 있어야 불이 타요? 어, 나무가 있어야 돼요. 땔감이 있어야지 내가 활활 타오를 수가 있는 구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신약한 사주들 있죠. 내가 약한 사주라든지 뭐 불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내가 이제 너무 꺼질랑말랑 하는 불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더욱 좋겠죠. 왜냐? 큰 나무가 땔감 역할을 계속 해주니까, 나를 활활 타오를 수 있게 만들어주니까. 올해 갑진년 어, 나무가 들어오니까 나를 도와주는 그런 기운들이 되겠죠. 이때는 이제 좋은 게 있어요. 인성운이 강하게 들어오신데 인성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을 뜻합니다. 그리고 인성운이 들어올 때는 좋은 게 뭐냐? 합격운, 학업 쪽 방면, 자격증운, 혹은 문서운, 요런 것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요거를 잘 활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진토라는 글자는 언니한테는 이제 식신상관이 되는데, 식신상관 중에 상관운이 들어올 때는 안 좋은 게 구설은 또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뭔가 좀 직장 쪽으로는 언니가 자꾸 흔들릴 수가 있어. 왜냐면 이제 상관운 때 사람들은 좀 내가 남 밑에서 일하기가 싫어지는 그런 성향들이 강하게 들어와요. 뭐 상관운이 들어올 때는 관을 때려버리거든. 관이 이제 내 남자가 되고 내 직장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직장 쪽으로 아, 내가 여기 말고 다른 데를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좀 왈가불 어, 좀 어, 좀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실 거야, 우리 러버 언니. 그죠? 요즘 회사 가기 싫은데, 그죠? 그게 이제 일월달이랑 사월달 요때 좀 강하게 들어오시는데 요때만 잘 넘기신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관운 때는 여러분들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직장 쪽 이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내 마음상의 문제라 그랬잖아요. 이때 자리를 옮기더라도 여러분들 안 좋은 게 결과적인 방면으로는 똑같아. 어, 거기 가셔도 또, 똑같이 자리를 못 잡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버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그래서 이동은 안 좋다. 직장 쪽은 그냥 참고 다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정화기운의 사람들 이십사 년도 운이 어떨지, 뭔가 주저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하시랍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뭔가 내면의 갈등들이 되게 많은 걸로 보여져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다 경쟁자를 뜻하기도 하고 뭔가 내면의 갈등들을 뜻해요. 어, 이거는 다 경쟁자랑 싸우고 다투고 뭔가 좀 뒤를 돌아보는 카드거든? 뒤를 돌아보는 거는 이거는 뭔가 좀 후회를 한다든지 혹은 잊혀진, 이 나랑 헤어진 연인에 대해서 이 정화기운의 사람들 다 통틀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랑 이제 헤어졌던 옛 여, 어, 인연을 좀 그리워한다든지 혹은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많았을 것 같아요. 지금 하반기도 되게, 어, 좀 안 좋았던 걸로도 보여지시고, 왜냐 내가 너무 짊어지고 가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 내 무거, 무게가 너무 어, 무겁다. 어깨가 너무 무겁다. 그래가지고 다른 쪽 방면으로 시작할 수 있는 운은 들어왔는데 자꾸 주저하고 있대요. 내 눈 앞을 가리고 그냥 보지를 않으려는 거야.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 본인들만이 그거를 개척할 수 있으니까는 주저하지 마시고, 어? 옛날을 생각하면서 회상하시지도 마시고 요거를 싹 다 정리를 한 뒤에 도전을 해보세요. 새로운 도전. 이거는 또 새로운 도전도 뜻하기도 합니다. 이 막대기는 일도 되고요, 여러분들. 뭔가 좀 새로운 시작 카드도 되니까는 그거 뭐 지나간 인연 다 잊어버리시고 시작하세요. 자, 병화 기운의 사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어, 잘 들으세요. 올해는 이제 갑진년, 어, 식신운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식신운 때는 뭐가 좋냐? 내 활동성을 뜻하기도 하고 내 일거리 혹은 내 먹을 자리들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겠다. 혹은 막 이제 야, 오늘 뭐 연초인데 뭐해 빨리 나와. 어? 나와가지고 같이 술이나 부어라 마시자 이러면서 어, 이런 술자리 같은 것들도 되게 많이 시, 생기실 것 같고요. 이제 뭔가 좀 먹을 것들이 잘 따라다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 활동성도 뜻하기 때문에 내가 되게 바쁘게 움직이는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말씀드렸던 거는 뭔가 이제 루즈함을 느끼는 시기가 될 수도 있어. 뭔가 이제 노는 거나 이런 것들은 다 즐거운데 뭔가 지금 이때까지의 패턴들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아, 루즈해. 이제 어, 재미가 없어. 이러면서 이제 내가 좀 지쳐하는, 질려하는 이런 것들이 있지. 어, 연애에 있어서는 이런 말들을 좀 권태기라 하죠. 어, <laughs> 좀 권태기 같은 것들이 좀 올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이런 기운들이 들어왔을 때는 개운법으로는 그냥 계속 움직이라고 해요. 음, 계속 움직여야 돼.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편인운이 같이 들어왔어. 편인은 식상을 극해요. 이 내 움직임, 막 내 활동성 이런 것들을 좀 극하기 때문에 뭔가 이제 마음은 내가 막 놀러 다니고 싶고 이렇게 막 이런 데는 되게 즐거운데 막 일하러 다닌다든지 막 이런 것들이 좀 귀찮아가지고 아, 루즈해. 아, 다른 거 하고 싶다. 아, 권태롭다. 삶이 재미가 없다. 좀 이런 식으로 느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이거 한 일, 이, 삼월 달까지는 가실 거예요. 그때 이후로는 좀 많이 좋아지실 거니까는 요거를 좀 잘 참고 견디시길 바랄게요. 우리 언니도 일월 달이랑 오월 달, 칠월 달 요때는 이제 조금 구설수를 조심하세요. 병화라는 기운 사람들은 일월, 오월, 칠월 구설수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목화토금수 오행별로 풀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병화기운 이번 연도 어떨지. 그리고 문서도 하나 들어온다. 어. 문서라는 운이 여러분들 이게 뭐 계약서 관련해가지고 내가 집 계약하는 운도 될 수가 있고 요런 쪽 방면으로는 상당히 잘 따라주니까는 뭐 이사 계획이 있으시면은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병화라는 기운, 기운 이제 이십사 년도 운이 어떨지. 자, 병화기운 봅시다. 봐봐, 이 똑같이 나와. 어떡해. 자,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정화기운의 사람들이랑 똑같이 나와. 이거 짊어지고 가고 있는 것들이 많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여행을 뜻하기도 하는데 모든 걸 다 때려치고 나는 여행을 가고 싶어. 좀, 어? 어디를 가고 싶어. 요런 욕망들이 되게 강하실 것 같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 움직임을 억누르는 카드 뭔가 다 지치고 뭔가 권태로운 시기가 들어온다 그랬죠. 이거 딱 카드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어, 결단성을 가지고 야 그러면 안 돼. 어, 마음 단단히 고쳐먹고 이거는 이제 칼을 든 이거는 이제 감, 감정적이 아닌 여러분들 이성적으로 생각하라는 카드예요. 이성적으로 생각하시면서 달려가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올해 이거 인연운도 돼요, 여러분들. 만약에 결혼을 앞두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결혼운도 잘 따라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돈 들어오는 지갑, 재물부적을 써가지고 안에다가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주메쌤한테 원하시는 분들은 주메쌤 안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서봉 작명에 체크를 하셔가지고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